트랜지스터를 바이어스하기 위한 두 번째 바이어스 방법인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예제를 중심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지스터를 사용하려면 적절한 전원 공급이 필요한데 베이스 이미터에는 순방향으로 바이어스가 되어야 하고 동시에 컬렉터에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림은 엔피엔 트랜지스터에 대하여 베이스와 이미터 다이오드에는 순방향으로 바이어스하고 베이스와 컬렉터 다이오드에는 역방향으로 바이어스를 걸어준 회로입니다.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이미터에 순방향 바이어스를 공급하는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네 가지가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베이스에 전원을 공급하는 베이스 바이어스, 이미터에 전원을 공급하는 이미터 귀환 바이어스, 컬렉터에 전원을 공급하는 컬렉터 귀환 바이어스, 그리고 전압분배 법칙을 사용하여 베이스 전압을 만드는 전압분배 바이어스가 있습니다. 앞의 강의에서는 가장 단순한 고정 바이어스 방법인 베이스 바이어스에 대하여 학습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미터 귀환 바이어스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해석을 위하여 트랜지스터 바이어스 해석의 기초가 되는 베이스 바이어스 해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트랜지스터의 바이어스 방법 가운데 가장 간단한 바이어스 방법은 고정 바이어스 방법입니다. 고정 바이어스 방법은 베이스 이미터 다이오드에 고정된 바이어스를 걸어주어 일정한 베이스 전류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베이스 바이어스라고도 합니다. 트랜지스터 회로를 해석한다는 것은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이미터, 컬렉터를 중심으로 전압과 전류들을 계산하고 특성방정식과 부하선 및 동작점 등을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림과 같이 베이스 전압인 브이비, 컬렉터 전압인 브이씨, 이미터 전압인 브이이와 베이스 이미터 사이의 전압인 브이비이, 이미터 컬렉터 사이의 전압인 브이씨이, 컬렉터 베이스 사이의 전압인 브이씨이, 그리고 베이스 전류인 아이비, 컬렉터 전류인 아이씨, 이미터 전류인 아이이를 계산하고 특성방정식과 포화전류, 차단전압과 부하선 및 동작점 등을 구하는 것입니다. 베이스 바이어스 회로에서 우리가 구해야 할 트랜지스터를 중심으로 베이스, 이미터, 컬렉터의 전압과 전류들을 회로에 나타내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사실 베이스 바이어스의 해석은 앞선 트랜지스터의 특성에 대한 강의에서 설명한 기본 트랜지스터 해석과 같습니다. 특성방정식으로부터 부하선을 그릴 수 있고 동작점 Q과 차단전압, 포화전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 트랜지스터 베이스 바이어스 회로는 베이스에 전압원을 연결하여 베이스 이미터 사이에 순방향 바이어스를 공급하고 컬렉터의 역방향으로 바이어스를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위하여 회로 A와 같이 베이스와 컬렉터에 각각 전압원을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전자회로는 가능한 한 한 개의 전압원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므로 베이스 전압원 브이비비와 컬렉터 전압원 브이씨씨를 같은 전압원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을 반영하여 회로를 그리면 회로 B와 같이 베이스 이미터의 순방향으로 바이어스를 공급하기 위하여 베이스 전압원 대신에 컬렉터 전압원 브이씨씨에 연결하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회로 B는 전압원 브이씨씨를 기호로 표현하여 회로 C와 같이 표현합니다. 이렇게 베이스 전압원 브이비비 대신 컬렉터 전압 브이씨씨를 사용하면 베이스 전류를 구하는 식이 변경됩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해석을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해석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리한 순서대로 바이어스 회로 해석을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특성 방정식을 표현하면 부하선을 그릴 수 있고 동작점 Q과 차단전압, 포화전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 트랜지스터가 선형 영역에서 동작한다고 가정하고 다음과 같은 전압원과 저항으로 구성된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랜지스터가 순방향으로 바이어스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베이스 이미터 바이어스 전압을 결정합니다. 베이스 이미터 사이가 그림과 같이 순방향으로 바이어스 되어 있고 베이스에 공급되는 전원인 브이비비가 십 볼트로 영 점 칠 볼트보다 크므로 베이스 이미터 전압 브이비이는 영 점 칠 볼트가 됩니다. 다음으로 베이스 전류는 앞에서 구한 공식을 활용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컬렉터 전류와 이미터 전류 등을 구하는 절차는 베이스 바이어스와 동일합니다.
트랜지스터가 선형 영역에서 동작한다고 가정하면 컬렉터 전류인 아이씨는 베이스 전류 아이비의 베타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또한 이미터 전류인 아이이는 트랜지스터의 바이어스 동작에서 설명한 것처럼 컬렉터 전류와 베이스 전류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베이스 전류보다 컬렉터 전류가 충분히 크다면 이미터 전류는 컬렉터 전류와 거의 같다고 고려할 수 있습니다. 컬렉터 전압을 구하기 위하여 주어진 회로를 살펴보면 컬렉터에 공급해 준 전원인 브이씨씨는 저항 알씨 양단의 전압과 컬렉터 전압 브이씨를 더한 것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항 알씨 양단의 전압은 컬렉터 저항인 알씨와 컬렉터 전류 아이씨를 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브이씨씨는 알씨와 아이씨를 곱한 값에 브이씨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이 식으로부터 컬렉터 전압인 브이씨는 전원 브이씨씨에서 알씨와 컬렉터 전류 아이씨를 곱한 것을 마이너스 한 것이 됩니다. 이미터의 전압 브이이는 이미터 저항에 흐르는 이미터 전류에 의하여 발생되므로 이미터 저항과 이미터 전류를 곱하여 구해집니다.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브이씨이는 컬렉터 전압에서 이미터 전압을 마이너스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 전압은 이미터 전압과 베이스 이미터 전압을 더하면 쉽게 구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컬렉터 베이스 전압은 회로에 표시된 것처럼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브이씨이에서 베이스 이미터 전압인 브이비이를 뺀 것과 같습니다. 특성방정식은 트랜지스터의 바이어스 회로에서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브이씨이와 컬렉터 전류인 아이씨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방정식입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에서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브이씨이는 전압원 브이씨씨에서 컬렉터 전류인 아이씨가 컬렉터 저항인 알씨와 이미터 저항인 알이에 흘러서 발생하는 전압을 마이너스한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성방정식으로부터 부하선을 그릴 수 있고 동작점 Q과 차단전압, 포화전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이미터 안정화 바이어스 회로의 특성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단전압은 부하선과 X축이 만나는 점으로 특성방정식에서 컬렉터 전류 아이씨가 영이 될 때의 컬렉터 이미터 전압으로 컬렉터 전압원 값인 전압 십 볼트가 됩니다. 또한 포화전류는 부하선과 Y축이 만나는 점으로 특성방정식에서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브이씨이가 영이 될 때의 컬렉터 전류로 육 점 사일 밀리암페어입니다. 직류 부하선 위에서 트랜지스터의 동작을 나타내는 동작점인 Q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 회로의 동작점에서의 전압과 전류값은 앞에서 구해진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이 점 칠 볼트와 컬렉터 전류인 사 점 육오 밀리암페어입니다. 이 회로의 동작점에서의 전압과 전류값은 앞에서 구해진 컬렉터 이미터 전압인 이 점 칠 볼트와 컬렉터 전류인 사 점 육오 밀리암페어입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안정화 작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앞의 강의에서 설명한 트랜지스터에 대한 베이스 바이어스는 가장 간단하고 저렴한 바이어스 방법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트랜지스터는 소모전력에 따라 열이 많이 발생하는 특성을 가진 전자 소자입니다. 특히 트랜지스터의 가장 중요한 특성인 전류 증폭률 베타는 온도에 따라 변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베이스 전류에 의하여 컬렉터 전류가 생성될 때 베이스 전류가 일정함에도 불구하고 베타 값으로 변동으로 컬렉터 전류가 변하여 증폭기 시스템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트랜지스터의 전류 증폭률 베타가 온도에 따라 팔십에서 백오십까지 변한다고 하면 일정한 베이스에 입력된 신호가 온도의 영향으로 컬렉터 출력에서 팔십에서 백오십까지 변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불안정의 원인은 출력 전류가 전류 증폭률 베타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는 이미터 저항을 통해 출력 전류를 피드백시켜서 출력 전류를 안정화시켜 줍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베이스 전류와 컬렉터 전류의 관계식을 보면 베이스 전류의 분모에 있는 베타 값이 전류 증폭률 베타와 상쇄 효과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화 과정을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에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회로에서 어떠한 이유로 일 위 이미터 전류가 증가하면 이미터 저항에 흐르는 전류가 증가하는 것이므로 이 번이 이미터 전압이 증가합니다. 삼 번이 베이스 전압은 이미터 전압에 베이스 이미터 전압 영 점 칠 볼트가 더해진 것이므로 증가하게 됩니다.
반면에 베이스 전압이 증가하면 전압원 브이씨씨와 베이스 전압의 차이에 비례하여 흐르는 사 번위 베이스 전류는 감소합니다. 이때 오 번위 컬렉터 전류는 베이스 전류가 전류 증폭률 베타만큼 증폭된 것이므로 감소합니다. 컬렉터 전류와 이미터 전류는 거의 같으므로 이미터 전류도 감소합니다. 정리하면 어떠한 이유로 이미터 전류가 증가하면 이미터 저항인 알이로 인하여 이미터 전류는 다시 감소하게 됩니다. 베이스 전류식을 컬렉터 전류식에 적용하여 수식적으로 살펴보면 베이스 전류식 분모의 전류 증폭률 베타 변동을 컬렉터 전류식의 베타가 상쇄하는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미터에 추가된 저항 알이로 인하여 이미터 전류가 베이스 전류를 변화시키도록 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전류 변화를 안정화시켜줍니다. 이러한 이미터 저항에 의한 전류 귀환 작용에 의하여 트랜지스터 회로는 안정화됩니다. 이런 이유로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를 이미터 안정화 바이어스 또는 이미터 귀환 바이어스 회로라고 합니다. 이미터 바이어스 회로의 안정화 원리를 간단하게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터 전류가 증가하면 이미터 전압이 증가하고 베이스 전압이 증가하게 되며 이것으로 인하여 베이스 전류는 감소하게 된다. 베이스 전류의 감소는 컬렉터 전류와 이미터 전류를 감소시키게 되어 처음 발생한 컬렉터 전류의 변동을 상쇄시켜 안정하게 된다. 수고했습니다.